오늘 주시는 새벽에 좋은 말씀 만나서 영광입니다. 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시고 힘껏 웃으시고 박수 치시면서 <laughs> 만나서 영광입니다. 만나서 영광입니다. 여기 제 노트하고 그 모기 잡는 짜자자 그걸 어디다 집었는지 <laughs> 제자리다, 예, 제자리다 갖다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 하나 하면은 또 좋은데 그게 또 뭐더니 그 어제 또 이렇게 제가 보니까 아주 더 이상 잘할 수 없이 참 잘하셨더라고. 예, 우리 성가대마다 어젯밤에 한 거지만 오늘 새벽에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십시다. 예, 너무 감사하고. 음. 예, 팔 절로 넘어가 봅니다. 음, 이 말이 미쁘도다. 원컨대 내가 이 여러 것에 대하여 어떻게 말하라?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뭔 말을 할 때, 뭔 말을 할 때 이렇게 굳세게 말을 바꾸면 담대하게. 예. 그렇게 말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침례 요한입니다. <laughs> 헤롯 왕에게 그냥 입 바른 소리 했다가 어떻게 됐죠? 예? <laughs> 죽었어요. 감옥만 가면 괜찮은데 뭐 했어요? 예. 그런데 어찌 보면 인간적 눈으로 보면 아쉬움도 있지만 그래봐야, 어, 그래봐야 결국 하늘나라 가면은 가만있어 봐. 잘하고 하늘나라에서 영원 영광스러운 게 다 못하고 영 잘못되는 게 다. 그렇지? 근데 왜 잘 안 해? <laughs> 예? 아니, <laughs> 자, 요것도 이제 조금 더 단계를 나눠서 잘하고 천국 가는 게 나아, 못하고 천국 가는 게 나아? 당연히. 예. 잘하고 지옥 가는 게 나아, 못하고 지옥 가는 게 나아? 예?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잘하고 지옥 가는 게 나아, 못하고 지옥 가는 게 나아? 아, 그러니까 지옥은 안 가야 되는데 그래도 많이 가잖아. 아니 솔직히 천국 가는 사람이 많아요, 지옥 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잘하고 가는 게 나아, 못하고 가는 게 나아? 잘하고. 그러니까 천국을 가든 지옥을 가든 뭐 해야 돼? 그런데 지금 여러분 잘해요, 못해요? 예? <laughs> 잘하는 거요. 예. 할렐루야. 그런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아무리 잘해도 뭐는 또 남아요. 이게 아쉬움이 남더라고. 아무리 잘해도, 잘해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잘해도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아 참 그렇구나. 그런데 사실은 목사님들이 하는 설교가 다 잘하기만 할까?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 해야 할 말, 하고 싶은 말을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라고? 굳세게 말하라. 담대히 말하라고. 예. 그 다음에 구절로 갑니다. 사람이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 족보 이야기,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뭐해라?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그런데 요즘에 이제 나타나는 아주 그 안 좋은 트러블 중에 하나가 부모 세대하고 자식 세대하고 얘기해 보면 잘 안 맞아. 그죠? 맞아요, 틀려요? 아이고 맞아요, 맞아요 이럽니까? 아니, 안 맞아. 특별히 안 맞는 게 뭐냐? 정치적인 문제예요. 아예 이거는 그냥 통계로 드러났어. 그러니까 어른들은 대부분 다 뭔 세력이고 보수 세력이고, 젊은 애들은 대부분 뭔 세력이고 진보 세력. 이게 아주 이게 부자지간에도 안 맞아. 그러니까 결국 계속 붙다가 나중에 뭐 하지 말자. 어? 정치 얘기는 이제 그만하자. <laughs> 왜? 하도 뭐 하니까 안 맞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요, 요 대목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다 맞겠어요? 안 맞아요. 안 맞지만 그래도 두리뭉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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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가면서 그게 성숙이 되는 거야. 예, 이렇게 뭔 돌도 돌도 계속 이렇게 다듬어야지, 그죠? 그죠? 이렇게 울뚝불뚝 울뚝이면 계속 이렇게 다듬어 간단 말이에요. 형상을 만들 때 어떻게 해서 만들어요? 다듬어서 만들잖아. 어떤 형상을 만들 때 다듬어서. 아, 부부도 결국은 어떻게 하는구나? 다듬어 가야 돼. 그러기에는 많은 뭐가 있어요? 부딪힘이 있어요. 자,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결혼해서 지금까지 사는 동안에 우리 신랑하고 우리 마누라하고 싸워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지금 손들면 어저께 결혼한 사람 아니면 거의 치매기가 있는 사람인지도 몰라. 맞아요, 틀려요? 그런데 이렇게 부부가 부부가 이렇게 그 네, 모르겠어. 이제 제가 쭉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해보니까 여자분들은 이게 살아가면서 분노가 계속 쌓여가더만. 이렇게 물론 다 그런 건 아닐지 모르지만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분노가 쌓이니까 이게 강력해져, 세져. 거기서 나타나는 게 성질이 좀 세져 갈수록. 여러분 솔직히 여자분들이 아가씨 때 성질하고 지금 성질하고 같아 틀려? 에? 틀리지? 어디가 더 세졌어? 그러지? 그래서 남자들이 초반에는 다 누구를 이겼는데, 마누라를 이기고 살았는데 어느 날부터 봐, 다 웃는 거 봐. 저, 저 어느 날부터 다 뭐, 뭐 해가고요? 저가. 그러니까 이제 진다는 말은 뭐 져서도 지지만 대개 아유 그냥 뭐 하기 싫으니까, 싸우기 싫으니까 계속 뭐 해줘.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여자가 이기는 그 여자의 말이 맞으면 괜찮아요. 근데 안 맞으면 지금 자기가 잘못된 걸 이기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발 이 말이 맞으면 자기가 조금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좀 유보하고 양보해서라도 이렇게 잘 맞춰갈 수 있기를 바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말하다 보면 계속 의견이 부딪혀져. 왜 그러냐면 부분적으로 아는 사람과 전체적으로 아는 사람이 부딪히면 누가 옳아요? 에? 전체적으로. 그런데 자기는 부분적으로 아니 그것만 갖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것만 갖고. 그런데 또 그거는 또 그래도 괜찮아. 모르는 사람하고 아는 사람하고 부딪히면 누가 이겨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 딱 책 한 권 읽은 사람. 딱 책 한 권 읽은 사람은 그 내용만 갖고 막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예. 거기다 대고 또 조심스러운 게 뭐냐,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무지하게 고집이 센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것이 전체인 줄 알고 막 계속. 근데 그 말이 맞으면, 그 말이 맞으면, 자, 그거를 현대에다가 한번 갖다 적용을 시켜볼게요. 어, 지금 뭐 사면 돼, 안 돼? 쉬운 말로 잘 안 되죠, 그죠? 뭐 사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지금은 뭐 살 때가 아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런데 또 되돌리면 안 살 때, 다 안 살 때 뭐 해야 된다? 사야. 그럼 아까 말하고 지금 말이 같으면 틀려? 다르잖아. 안 살 때는 뭐 해야 된다? 안 사야 된다. 근데 안 살 때 뭐 해라? 사라. 그러면 반대로 다 팔을 때는 뭐 해야 돼? 팔아야 돼. 그런데 다 팔을 때는 뭐 해라? 사라. 그 말이 전체적인 아니지만 부분적으로는 맞다, 그 말입니다. 지금 굉장히 다 어렵거든요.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다 어려운 것이 아닌 게, 지금 제가 이제 제가 이렇게 내다보는 추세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어느 순간 이 어려움이 지나가면 상상할 수 없이 물가가 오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오른다 오른다 그러는데 오른다 오른다 이 말도 맞지만 돈 가치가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 말도 맞아요. 그런데 말을 이, 이, 이쪽으로 말하냐 이쪽으로 말하냐, 그러니까 아이고 세상이 엄청 올랐더라고, 예, 이렇게 말을 보통 하잖아요. 근데 그 말이 되돌리면 세상에 돈 가치가 엄청 떨어졌더라고 그 말이라니까. 내가 아이고 엄청 올랐더라고 그러면 여러분은 아이고 돈 가치가 엄청 떨어졌더라고 이렇게 화답을 해봐. 아이고 세상에 물건이 엄청 올랐더라고.
표현을 어떻게 하냐. 근데 일반적으로 돈 가치가 떨어졌다는 표현은 잘 안 하고 올랐다는 표현만 하거든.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니까. 예. 그런데 왜 자꾸 오르냐? 간단합니다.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그래. 돈이 예, 가지고 뻥이지만 종이, 돈이 종이 된다고 할 정도로 풀려요. 예, 그러니까 근데 그 돈이 다 어디 있대요? 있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있는 사람에게. 그래서 나온 성경에 이천 년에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빈익빈 부익부로 세상이 점점 이렇게 나뉘니까 어쨌든 여러분은 이름이 익부가 돼야 돼, 익빈이가 돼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익부가 돼야 돼. 그러면 그러면 나는 알아 몰라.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하고 친하게 지내셔야 돼. 할렐루야. 근데 다 그만두고 이 새벽에 나왔다는 건 누구하고 친하다 그 말이야. 그러니 하나님하고 친함이 새벽 예배로 증거가 됐으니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친한 증거가 나타나게 역사해 주시라고 기도하자 그 얘기요. 아멘. 그런 사람이 계속 부딪히고 산다? 아니요. 부딪혔다 그 말은 자기 욕심이 강했었다. 부딪혔다 그 말은 자기 주장이 너무 강했었다 그 말이고, 부딪혔다 그 말은 관용과 화해의 힘이 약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이제부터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절대 옳고 그름을 떠나서 뭐 하지 마라. 부딪히지 마라. 왜? 지금은 저 사람 이상하지 않아? 맞아. 이상한 사람이 참 많아요. 그 사람하고 부딪히면 되겠어요? 안 돼요. 그러니까 잘잘못을 옳고 그름을 떠나서 무조건 뭐 하지 말자? 부딪히지 말자. 그냥 그게 그 사람의 수준이고 형편이니까, 나는 내 수준이고 내 형편이니까 절대 부딪히지 마라. 어리석은 변론 이제 뭐 해라? 그만해라. 옛날에는 음 이제 이렇게 막 이 성경을 연구하고 하는 사람들, 요즘 말로 목사들이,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별별 얘기를 다 했어요. 바늘 위에 천사는 몇이나 올라갈까? 에? 바늘 꼭대기 위에 천사는 몇이나 올라갈까? 몇 올라갈 것 같아요? 에? 그까짓 것이 뭐가 중요하다고. 한 명, 열 명, 백 명 그거 가지고 그게 싸워 계속. 그게 싸울 일이요? 아니 묻다고 천사가 바늘 위에 올라가.
진짜 밥 먹고 할 일도 어지간. 그런데 그런 변론 속에서 쓸데없기도 하지만 또 아주 유익한 내용도 나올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제가 가끔 하는 말, 뭐든지 뭔적으로 생각을 해라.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라. 뭐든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라. 예. 예. 족보 이야기, 그 다음에 분쟁, 율법에 대한 다툼 뭐 하지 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경에도 나온 거죠. 할례를 받아야 뭘 받는다? 어? 구원을 받는다. 어느 부분은 맞을지 모르지만 다 맞는 말 아니니 너무 그렇게 강조하지 마라. 예, 그러면 이제 여자들은 모르지. 남자들은 금방 알잖아. 목욕탕 가보면 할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예? 그러면 할례 안 받았다고 지옥 간다? 제발 뭔 소리 좀 하지 마라. 그 무식한 소리 좀 하지 마라. 그런데 이제 그거에 꽂힌 사람은 뭐예요? 예를 들어 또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뭐를 못 받는다. 제발 그 무식한 소리 좀 하지 마라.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가 안식일을 언제 지켰냐? 에? 십일조 안 하면 지옥 간다. 제발 그 좀 그 온전하지 못한 얘기 좀 하지 마라. 그러면 십일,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가 십일조 언제 했냐? 주여 가기 전에 저 기도도 하고 안식일도 지키고 십일조 그랬냐? 아이고 진짜. 예. 그 다음에 십 절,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나 진짜 놀라운 게요, 이천 년 전에도 이단이 있었나 봐. 안 신기해? 그죠? 야, 세상에. 이게, 이게 무슨 원리냐면은 이런 원리예요. 음. 어, 이단은 왜 생기냐? 간단합니다. 이단 배후에는 반드시 미혹의 영이 있습니다. 예. 일단 배후에는 누가 계시고? 성령이 계시고. 그 차이에, 영의 차이, 영의 차이. 돈도요, 돈도 진짜 돈이 있으면 반드시 뭔 돈이 나와요? 또 위조 지폐가 나와요. 위조 지폐가. 예. 그 다음에 명품도 있으면 반드시 뭔 품이 나와요? 짝퉁이 나와요. 안 신기해요? 패턴적으로. 아, 참 종교가 있으면. 자, 근데 이제, 예, 근데 이제 그 다음 절로 또 가보세요. 예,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뭐 하여서 부패하여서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아하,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된 사람은 회개해야 잘된 게 믿어지는데 잘못된 상태로 믿으면 잘못된 게 믿어진다 이거지. 솔직하게 에, 우리 저 기독교는 술 담배 금하지요, 그죠? 캐톨릭은 술 담배를 허용해요. 왜? 신부님부터 하니까. 그러면 솔직하게 에, 교회 나가는 게 더 편하겠어? 성당 가는 게 편하겠어? 에? 에, 성당 가는 게 편하겠지. 그런데 그거는 좋은데, 그러면 천당 가기가 교회가 더 훨씬 낫겠어? 성당이 낫겠어?
그러니까 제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랬잖아. 다니기는 편한데 과연 천국 가기가 의식도 없어요. 이렇게 얘기해도 의식도 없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 또 얘기해 주는 게, 그러면 그 술 담배 천당 가서 어디서 구해 필래? 왜 여지껏 뭐 하다가 왔으니까, 피우다 왔으니까 천당 가서도 어디서 구해 펴? 어? 그러니 뭐 해야 된다? 끊어야 된다. 왜? 하나님의 성령이 어디 계셔? 우리 안에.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데 거기다 담배 연기 쪽쪽 빨아넣으면 성령님 민방공 훈련시키냐고. 왜 그렇게 상식적인 얘기도 깨닫지를 못할까? 그 말은 담배를 피운다는 말은 내 안에 누가 안 계신다는 확률이 높아. 성령님이 안 계신다는 확률이 높지 않냐. 또 어떤 분은 물어. 목사님, 담배 피면 지옥 가요? 담배 피면 지옥 간다. 그 말도 맞는 말이지만 꼭 맞는 말은 아니죠. 그 제가 돌려서 얘기해요. 담배 피면 지옥 간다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죠? 그죠? 그래. 그럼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응, 그렇지. 말 안 해도. 그 내가 이제 돌려서 말해줘. 담배 피면 지옥 간다. 그 말은 안 맞지만 천당 갈 사람은 담배 안 피우지. 예. 아, 그렇구나. 자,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여기 이제 디도서고 디모데전서고 사 장 일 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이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먼 영과 미혹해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뭐 맞아서 화인 맞아서 뭐함으로 외식함으로 뭐 하는 자들이라. 아이고, 막 저렇게 읽으니까 누가 이름이 번쩍 생각나네. 근데 그 사람이 저 구절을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자기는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을 하죠. 뭐 하면서도 거짓말 하면서도. 그게 사울 왕이었다니까. 거짓말 하면서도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안 하고 사람들 앞에서 나를 높여달라고만 하고 장악하려고만 하고. 누군지 생각나는 사람 있지? 왜 그렇게 못 깨달을까? 간단합니다. 그 배후의 영이, 미혹의 영이. 예, 그런데 하나 또 궁금한 게 생각해보세요. 왜 이단이 믿어질까? 응? 왜 구원이 없는 종교가 믿어질까? 응? 왜 구원에 있는 종교는 안 믿어질까? 아, 안타까워요. 그렇죠? 예, 이것 때문입니다.
배후의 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이 아주 중요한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이 마귀의 일을 멸하는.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일을 하면 누구에게 속한 사람이요? 마귀에게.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면 누구에게 속한 사람이요? 하나님께. 그렇지? 그러면 저놈의 마귀가 도대체 무슨 죄를 짓게 하냐? 여러 가지 중에 아주 키포인트가 이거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아하, 죄의 뿌리가 뭐냐? 불신앙이구나. 예수 안 믿는 죄가 죄의 뿌리구나. 그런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걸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무지해서 망하는 거야. 아, 내가 죄의 뿌리, 뿌리 죄 속에 내가 빠져 있구나. 이걸 모르는 거야. 왜? 나와야 알아. 나와야. 거기서 나와서 예수를 믿, 아, 내가 그랬었구나. 그걸 알아. 그러니까 거기 있을 때는 깨닫지를 못하는 거야. 오늘 또 수많은 사람, 그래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오늘 새벽 예배 이렇게 했으니까 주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 오늘 또 새벽 예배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또 기도하고 이제 집에 가고, 오늘 또 하루 살 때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주님 나한테 가르쳐 주시고, 내가 전도해야 될 사람 만나면 전도할 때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제가 전도해야 될 사람 누군지 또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계속 주님하고 오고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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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막 부르짖는 기도만 하지 말고, 예? 대화식 기도로 한번 전향을 해보세요. 그냥 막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것도 맞지만 어, 대, 기도는 주님과의 소통이니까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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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그런 기도를 하다 보면 어느 날 어느 날 내 안에서 답이 막 와요. 그러면 그 답을 또 얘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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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고 닫고 묻고 닫고 그렇게 하다가 주님하고 계속 이렇게 대화하고 교통하고 소통하는 그런 신앙생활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습니다. 대화하는 기도를 먼저 주님께 감사하세요. 이 새벽에도 나는 내가 나온 줄 알았는데 사실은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그래도 믿음이 있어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또 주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매일 말씀 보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전도하고 매일 감사하고 매일 운동하자고 우리 교회는 그렇게 살아가는데 성경에 그 누구도 그렇게 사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성경에 있는 사람 못지않게, 아니 더 능가하는 수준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 이런 기도를 주님하고 대화식으로 가만히 하면서 그 대화 속에서 주님이 주신 음성을 찾아서 예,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룰 수 있기를 바래요. 축도 끝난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같이 기도하도록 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나간 밤도 그냥 나는 모르고 자지만 주님은 내 육체 피곤 다 풀어주시고 상한 유전자 다 회복시켜 주시고 거뜬하게 오늘 또 새벽에 일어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이게 확실히 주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루하루 어차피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고 세월이지만 어떻게 보람되게 아름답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웠고 크고 귀한 역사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 깨워야 할 영혼들마다 깨워주시고 기도해야 할 영혼들마다 기도하게 하옵소서. 나라가 심히 어렵습니다. 아버지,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솜씨, 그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지는 그 과정에 우리의 쓰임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름답고 귀한 뜻과 역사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픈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셔서 저들이 믿음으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물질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지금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우리 저들을 더 강하게 만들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잘못 살아온 삶이 아니었나 돌아보게 하셔서 모래 위에 지은 집 잘 지어도 무너질 텐데 모래를 다 헐어버리고 하나님 반석 위에 집을 세워가는 그런 아름다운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간구하는 모든 기도마다 우리는 무슨 기도해야 될지조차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간구해야 할 기도 제목부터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의 아름답고 귀한 뜻과 역사 이루어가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들의 가족이나 저들의 자녀나 저들의 남편이나 저들의 아내나 저들의 부모나 저들의 형제나 저들의 이웃이나 특별히 교회의 모든 식구들 하나님 함께 하셔서 주님의 아름다운 귀한 뜻과 역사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걸음걸음 하나님 역사하는 증거 속에 살아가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저들 마음속에 주신 기도의 제목들, 소원들 하나님 꼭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삶에 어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 축복의 손길을 펼쳐 주셔서 아시는 주님 인도함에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놀라운 역사 이루어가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귀한 한날 되게 하옵시고, 오늘 한날의 삶이 아침은 시작이지만 저녁은 마무리되어지는데 보람이 남는, 아버지 정말 뿌듯함이 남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혹이라도 조그마한 안전사고도 없도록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귀한 삶으로 우리의 삶이 업그레이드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나를 지켜주시고 침묵하는 주님이 아니라 나와 소통하며 대화하며 교제하며 살아가는 그런 성령님과의 관계가 되게 도와주옵소서.